혈서까지 썼잖아. 아 어떻게 하지? 그래, 그래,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자. 존경하는 선생님, 진심을 다해 용서를 구합니다. 사실 저는, 저는 아니야. 하자. 정말 그인물을있는 것처럼 철저해지면 돼 어... 그동안 쓴말 복지해보자 어, 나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만 했어 학생으로 생각하시겠지? 부모님이나 사는 곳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 없고? 그래! 소설을 쓴다고 했어 아, 잠깐만! 만나서 보여드리기로 했잖아! 아... 불쌍한 선생님 얼마나 실망하실까 안 되지 몸도 안 좋으신데 속인 걸알면더 나빠지실 거야 그 말이 아니지 여기서 쫓겨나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어색하면 안 돼. 거기서 날하는 가장 완벽한 방법. 자신의 속여라. 넌 그저 나의 다른 이름이었지만, 이제 살아있는 사람이 모든 건 실이야. 그여능 여기 있어 의심해서 안 돼. 피카롱, 나이는? 19살, 생일은? 3월 4일. 부모님과 함께 내지에서 살다가 얼마 전 조선으로 돌아왔어. 이유는 몸이 안 좋아서 검진을 받으러 그래. 그래서 약속 장소에 나가지 못하는 거야. 얼굴은? 희계 빛나는... 날카로있 눈매 까맣고 윤기라는 단발머리 조용하고 고집있는 성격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뭐야? 병을 앓고 있어서 그렇지 아픈 모습은 보이고 싶지 않아서 그래 이건 거짓이 아니야 넌 여기 있는 거야 너는 거짓말 하야 나를 그리웠고, 나도 그리웠고, 눈을 가 니는 똑같아. 나는 거짓 이야, 나는 거짓말 하야 하지 마세요. 저는 이미 선생님의 것이기 저는 이비, 저는 이비, 저는 이비, 저 저는 저의저의아저의아저의저의정저선생님저서는 아, 저의, 저의, 저의. 믿어주시기 바랍는다야정절 이비, 아, 는 이비, 아벨이르와엘로이즈아벨이르와엘로이즈선생이 선생님은 그들의 서간문을 읽어보셨나요? 우리 중세 시대 유명한 그두 연인이 되어요. 그들은 잠깐의 만남면 평생 편지를 주고받았고, 그들의 해서시는 문학으로 영원히 남았어요. 우리도 세기의 서간문을 남기는 거죠. 선생님과 제가 그럼 우리가 쓴 소설을 보내자. 내 이름으로 우리가 쓴 소설 보내야지. 만나는 것 대신에 자. 사랑이 베풀어 줄수 있는 모든 희열을 맛보았노라 편지를 기억해 선생님도 내 존재로 하늘 산다고 했어 그 환상에서 절대로 깨지 않도록 지켜줄게 만들 수 있어 なる <music>